안녕하세요 친구들, 전 지영이입니다. 오늘은 테스트 리뷰 할 거예요. 그래서 드렉스 요괴워치 엘더, 드렉스 요괴워치 오거를 테스트 에레다를 해보겠습니다. 아니, 편집자가 말했어요. 네요. 아까 전에 이런 걸 했어요. 엄청난 큰일 났죠? 부동리명검은 그래서 이런 거 테스트하는 거 이거 불법이에요. 그럼 또 드렉스 요괴워치 에레다로 테스트 가볼게요. 부동리명검에서 부동명함을 넣어볼게요. 근데 이걸로 테스트하면 될까요? 안 돼요, 이거. 아, 건전지를 안, 건전지 마카스 하지 말으세요. 안 돼요. 못되네요. 갑시다. 염, 어? 블리자드 소드. 오. 그럼 더 드렉스 요괴워치 다시 해볼게요. 그래서 지방형의 요괴 아크를 안 돼요. 이거는 요마검은 네요. 부동리명검 세트 온 보도이야 이족이 마라도라에 이족이 마라도라 부동명함 오샤 음노 부동명함 선드몬예 이런 겁니다. 무즘의 염 염가 아무승 오 염나 블레이드 염나 이야 이족이 음노 어 염나 염나 우 역시 그렇구나. 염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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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팅팅팅 오 그래 빙이 카리아 자오카리 해내겠습니다. 캐리아 이야 캐리아 뚜심노 어 해서 소라이 캐리아 떠던 오. 어, 오늘은 이 테스트를 했습니다. 나 오늘도 김밥.